말고 나타난 거. 안녕하세요, 이한입니다. 오늘은 아까 저희 치카하고 다 했어요. 그래갖고 지금 밖에 보이시죠? 밤인 거 한번 보여주세요. 그쵸? 그리고 이쪽은 저희 집이에요. 다 보여주세요.
말아버려.
그리고 저는 식탁에 앉을 거예요.
100만 원 내놓으세요.
그리고 저는 종이 비행기를 접었어요.
근데 접었다고 왜 말하는 거지?
그리고 저는 색종이를 접을 거예요. 색종이를 이렇게 꺼낼 거예요.
근데 꺼낸다는 말을 왜 하는 거야?
자, 이제 색종이를 꺼낼게요.
아까 전에 말했으면서.
자, 카메라 꺼주세요. 멈춘 거.
그게 싫은데. 자, 중간 점검 들어갑니다.
저는 색종이를 지금 접고 있어요. 저는 색종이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요.
아닌 것 같은데.
잘 이렇게 해야지 잘 날아갈 것 같아. 우리 했어.
중간 점검 끝.
또 이렇게 접어주고.
잠깐. 빨리 끝내시죠.
아니요, 싫어.
자, 그렇다면 여기까지.
아니!
진짜 고집부리네.
자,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100번은 안 했어요.
지금까지 100번을 했습니다. 아주 잘하네. 아닌데.
그리고 얘를
빨리 접어라. 나 그렇다면 빨리 내가 일단 지금은 하나, 하나, 둘, 셋!
이쪽 색종이가 나왔고요. 그리고 색종이 한 개 더 접을게요. 이번엔 이렇게 하시고요. 네, 이렇게 하고시요.
아, 진짜 몇 번 접는 거요?
얘를 이렇게 해야지. 맞았어요. 이렇게
지루하니까 한 덕 써?
이러고 있어. 얘를 살짝 됐다. 그리고 얘를 또 됐다. 이렇게.
완전 재미없어.
자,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 얘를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고요.
엄청 안 끝나네.
얘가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살짝 벌려주세요.
1, 2, 셋! 저는 완성되었습니다. 완전 비둘기 같음. 어때요? 잘 날아갈 것 같죠? 한번 날려볼까요? 갑니다. 날립니다. 하자!
멀리서 날려야 되나? 그렇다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하나, 둘, 셋, 쳐! 아이, 못 봤네요. 다시 한 번 더. 어휴, 엄청 멋있는 비행기인데 엄청 잘 날아가는데. 시작. 쳐. 맞습니까? 못 봤겠죠? 아주 빠릅니다. 한 번 더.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요. 쳐! 맞나요? 아주 잘 날아갑니다. 어? 아주 기분이가 아주 좋습니다. 잘 날아가니까 기분이가 아주 좋습니다.
자, 다 만들었어요. 전 좀 오래 걸렸지만 더 멋있고 더 세요.
이것보다 셀까?
그런 거 같죠. 그런 거예요. 그런 거예요.
빨리 접으시죠.
저 확인하고 있어요.
왜 안 접노?
자, 그리고 얘가 잘 됐고요. 얘를 이제 좀만 빼주면 <coughs> 케르베로스가 돼요. 전 케르베로스를 만들어 주고 싶어요.
저도 바꾸겠습니다.
저는
됐습니다. 됐어요. 자, 이렇게
또 얘도 이렇게 하고 얘도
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여기 끝에 부분 봐봐요. 트리케라톱스의 이런 뿔 느낌.
이렇게 얘도 이렇게요.
요거 요거 요거. 기분이가 아주 좋을 만큼 한번 세게 날려보겠습니다. 하자. 아주 기분이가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잘 날아갔어요. 자, 이건 돌아서 가는 비행기인가요?
저도 과연 안 날아가네요.
자, 이거 한번 날려볼게요. 이것은 과연? 뚠뚠 뚜루둔 뚜둔 뚜루둔 쳐!
과연 침대에서
아오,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요?
자, 제가 금준이네 집에서 만든 건데 여기 아주 잘 날아간다. 자, 먼저 봐요.
별로 안 날아갈 듯. 생각보다 안, 제 것까지
원래 이쪽까지 나가는데 얘가 길이 막혀요. 봐봐요.
많이 안 날아가는데요.
그런데 날아가요. 아니, 많이 안 날아간대요.
추울까 더 많이 날아가는데요.
아니.
동생한테 야단을 받고요. 일단은 그러면 다음 편에 다시 올게요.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.